안녕하세요. 줄라입니다. 오늘은 65강 나는 Seoul에 있어요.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Seoul은 영어로 어떻게 쓸까요? Seoul은 Seoul 이렇게 쓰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Seoul이라는 단어 앞에 첫 자가 대문자이죠. 이렇게 지역명은 단어 첫 글자를 대문자로 써주셔야 돼요. Seoul이라는 지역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죠. 이렇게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단어를 고유명사라고 하는데요. 이 고유명사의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로 써주셔야 돼요. 그럼 이제 Seoul에는 어떻게 쓸까요? 우리 뭐뭐 안에 영어로 어떻게 말하죠? 뭐뭐 안에 in 이라고 했었죠? 그럼 Seoul 안에 in Seoul 이렇게 말하면 되겠네요. 직역하면 Seoul 안에 이지만 이 말은 곧 Seoul에 라고 자연스럽게 의역해 주시면 돼요. 직역이라는 거는 단어 하나하나 의미에 충실해서 번역하는 것이고 의역이라는 것은 단어나 구절에 얽매이지 않고 전체 뜻을 살리는 번역을 말해요. 우리는 같은 말이어도 누가 말하느냐에 따라 느낌이 다르죠? 자, be in Seoul 어떻게 번역하면 될까요? Seoul에 있어요. Seoul입니다. Seoul이야. Seoul이지. Seoul이요. 이렇게 다 같은 말인데도 느낌은 다 다르죠? 그래서 번역도 내용은 동일하지만 느낌이 다른 건 누가 번역하냐의 차이랍니다. 자, 그럼 나는 Seoul에 있어요. 말해볼까요? 나는 Seoul에 있어요. I be in Seoul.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런데 I는 1인칭 단수이니까 be가 뭘로 바뀔까요? Be는 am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I am in Seoul 이렇게 말하면 되겠네요. 정말 쉽죠? 다른 예문도 볼까요? 그녀는 Busan에 있어요. She is in Busan. 여기서 she는 3인칭 단수이니까 be는 is로 변한 거죠. 그는 중국에 있어요. He is in China. 우리는 미국에 있어요. We are in America. 여기서 we는 우리라는 복수이기 때문에 be가 are로 변한 거네요.
마지막으로 너는 내 마음 안에 있다 한번 말해볼까요? 마음, heart. 내 마음, my heart. 내 마음 안에, in my heart. 내 마음 안에 있다. Be in my heart. 너는 내 마음 안에 있다. You are in my heart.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네요. 오늘도 정말 쉽고 간단하죠? 오늘 줄라이의 왕초보 생활 영어는 여기까지입니다. 자주자주 반복해서 봐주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